새벽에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우리 같이 찬양하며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시겠습니다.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으로 뻗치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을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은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남미의 영혼들, 브라질의 한인교회와 또 우리 사역자들, 그리고 브라질의 영혼들을 위해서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투에스엠의 기도 모임, 큐티 세미나, 큐티 나눔 등의 사역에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특별히 비대면 사역으로 잘 발전하고 준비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유럽 땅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일랜드 중국인에 대한 인종차별이 행해져서 사회적인 문제가 되었습니다. 어, 잘 살고 또 문화적으로 많이 발달된 나라이지만 인종차별이 또 존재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 땅에서 인종차별이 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라이텐슈타인에서 터키와의 계속적인 토지 분쟁 가운데 하나님의 의로운 판단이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위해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열방을 돌보시며 축복하시며 우리와 같이 동일하게 사랑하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가오니 아버지 브라질 땅의 영혼, 수많은 영혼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이 코로나로 고생하고 또 여러 가지 열병들로 어려워하는 여러 가지 현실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현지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 한인들 또 선교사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사역자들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호와 안전하게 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고 간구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투에스엠의 사역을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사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 비대면 사역들을 잘 준비하고 중보의 기도의 사역들, 큐티 세미나, 큐티 나눔 등이 잘 개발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을 또 살릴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일랜드 가운데 아버지 인종차별이 사라지게 해 주시옵소서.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고 외모로 보는 그 악하고 나쁜 성품들이 사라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간구합니다. 리히텐슈타인 체코와의 오랜 토지 분쟁으로 인하여서 갈등과 어려움이 많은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시고 차별과 폭압과 억지가 사라지고 아버지를 회복될 수 있도록 그 땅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역사해 주옵소서. 열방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많은 성숙함을 이루었다고 하는 유럽 땅에서도 아직도 인종차별이 행하여지고 있고 또 하나님 아버지 이전의 제국주의와 같이 땅들의 토지의 분쟁들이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운 현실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열방을 사랑하시는 것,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라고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아일랜드 땅에 인종차별이 사라져 사람을 외모로 평가하는 그것들이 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리히텐슈타인 가운데 체코와 토지 분쟁이 잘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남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수많은 확진자들과 어려움 속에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의료 붕괴의 상황 속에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그들의 갈급함과 그들의 정말 갈급한 심령 위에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과 은혜의 손길 기도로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현지인들 기억하여 주시고 한인교회와 사역자들, 선교사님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투에스엠의 사역을 주님 축복하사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서도 중보기도의 사역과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는 모든 큐티 사역의 모임들과 또 아버지 세미나들을 축복하여 주사 이 어려운 시간 가운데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사람들을 세워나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열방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그 주님의 마음을 품고 크고 광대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그러나 가까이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가길 원하오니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칠 절부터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 사도 바울께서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로마서를 통해서 이제 복음의 깊이 있는 능력과 또 인간의 연약함을 회복하시고 충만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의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드러내주면서 이제 우리에게 구체적인 삶의 구체적인 실천 방안들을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 로마서, 로마서를 받게 되는 이 로마에 있는 이 성도들에게 성도들에 대한 인식, 그들에 대한 어떠한 바울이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게 됩니다. 어, 한마디로 어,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이 성도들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그리스도인됨과 그들이 복음 안에서 가지고 있는 지식과 그리고 이 복음을 권하고 사랑을 나누는 이, 에, 이 교제함, 복음 안에서의 교제함이 어, 성숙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모든 지식이 충만하게 차 있고 능히 충분히 서로를 권할 수 있는 사람인 것을 확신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복음 안에서 로마에 있는 교인들이 충만하게 교제하고 또 그들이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고 믿고 있지만, 그러나 사람은 온전하고 완전하게 믿을 수 있는 존재는 아닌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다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다시 생각나게 하려 한다. 내게 주셨던 은혜를 다시 한번 너희들에게 생각나게 하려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복음은 어떻게 보면 반복입니다. 복음은 어, 날이 갈수록 깊어지고 넓어지는 것입니다. 복음은 어, 시간이 지날수록 어, 선명해지고 분명해지고 쉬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복음을 이제 들었고 깨달았을 때는 너무나 놀랍고 너무나 충만하고 이전에 내가 어떠한 어, 세상에서의 지식과 경험을 있, 있든지 그것을 사실 초월하는 그런 어, 지식과 경험들을 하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압도적이고 굉장히 충만하고 충분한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복음에 열심을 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는 것들이 충만해지다가 어느 순간에 되면은 이것이 이렇게 급격하게 쫙 이렇게 경험이 올라갔다가 이렇게 하강하는 그런 것을 경험하게 되죠. 어, 우리는 복음에 대해서 늘 다시 배우고 늘 삶 속에서 확인하고 내 삶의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가정생활, 내 내면생활, 나의 친구 관계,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재정적인 상태, 우리 인생을 살아가게 되면 각각의 여러 가지 분야들에 복음이 스며들고 복음이 그 안에서 깨달아지고 복음을 통해서 그것이 새롭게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것이 사실 전체적으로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나지만 부분 부분적으로 그 부분 부분 안에서 복음을 통해서 또 예수님을 통해서 그것이 새롭게 태어나고 새롭게 변화되는 역사를 경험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내가 예수님을 다 믿었다, 다 알았다 라고 할 수가 없고, 계속적으로 다시 회복하고 다시 시작하고 더 깊이 이해하고 더 자세하게 바라보고 현실을 내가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이러한 복음의 재복음화 과정이라고 할까요? 내가 예수님의 옷, 예수님의 거룩하신 옷으로 완전히 옷 입는 이런 모습으로 변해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오늘 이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한다. 이 나에게 주셨던 이 은혜. 여러분, 우리가 다시 생각할 때 뭘 다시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 다시 생각해야 될 것이 많습니다. 요즘에 이불킥이라는 말이 있는데, 과거에 아이고 내가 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걸 이라고 하는, 그냥 생각만 해도 그냥 어, 기분이 안 좋고 그냥 어, 이렇게 이불을 퍽, 퍽 차고 일어나게 되는 그러한 일들, 또 나한테 상처 줬었던 일들, 아팠었던 일들, 아쉬웠던 일들, 그런 것보다는 우리가 정말 다시 생각해야 되고 다시 마음속에 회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은혜, 그리고 나에게 주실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더 다시 다시 생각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어, 사도 바울께서는 이 은혜, 어떤 은혜를 내가 우리 로마 성도들에게 나눌까라고 했을 때 십육 절을 말씀하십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을 하게 하셨다. 그래서 이 직분을 통해서 이방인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그래서 주님이 그 이방인 영혼들을 예수님의 보혈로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으시는 이 일이 아름답고도 귀하게 이루어지는데, 자신을 사도로, 일꾼으로, 복음의 제사장으로 쓰셨던 것을, 이 은혜를 자신은 생각나게 다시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로마의 성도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마디로 복음의 사역이죠. 이 복음의 큰 사역 속에서 특별히 사도 바울에 있어서는 선교 사역이죠. 선교 사역에 있어서 또 특별히 선교사로서의 어떤 그 부르심, 또 특별히 이방인 선교사로서의 이 사도로서의 부르심, 사명, 이 사명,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셨던 이 사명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깊이 감사하며, 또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이방인을 받으시는 은혜, 이방인을 받으시는 과정에서 자신을 사도로 부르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어, 역사가 토인비는 예, 사도 바울을 이 로마서 맨 후반에 이렇게 로마로 데려오는 그 배는 사실 이 어, 유럽의 문화, 유럽을 오늘날 서구를 있게 한 것은 이 바로 사도 바울의 복음을 복음을 가지고 이 유럽, 유럽 시대에 유럽 사회로 들어오게 된 그것이 문명의 시작이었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물론 어, 많은 어, 문명들이 존재하고 있었지만 진정한 서구 문화가 시작될 수 있었던 것은 이 아시아에 있었던 복음이 유럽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정말 이 문화적으로 꽃피었다라고, 문명적으로 꽃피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입니까? 이, 어, 이 복음, 이 복음을 가지고 어, 이 사도 바울이 이 사명을 받고 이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데, 어, 특별히 이방인들에게 대한 복음 전하는 것이 바로 이 사도 바울의 사명이었습니다. 이 사명 받은 것을 굉장히 에, 사도 바울은 중요하게 여겼고, 수많은 고난이 있었지만 자신의 이 부르심 받은 이 사명 때문에 아, 하나님, 예수님이 자신을 이 일에 부르신 그것 때문에 사도 바울은 끝없이 기도하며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고생도 굉장히 많이 했죠. 그래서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할 말이 적지 않고 자랑할 만한 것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자랑하지 않겠다라고 하고 오직 말하는 것은 뭐냐면 어, 십팔 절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자신의 소명에 관련된 것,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르심 받은 것, 그것 외에는 자신은 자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할, 할 말이 참 많겠죠. 많은 것들을 알고 삼천층을 경험했고 그 당시에 수많은 사역자들과 여러 가지 부조리한 모습들과 아름다운 모습들을 많이 봐서 할 말이 참 많은 사도 바울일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 결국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소명, 너를 임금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너를 위해서 이 복음을 위해서 너를 쓰겠다. 너는 그 복음을 담을 그릇이다. 복음 전할 그릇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이 사명 속에 그 사명을 통해서 오직 말하고 있고 그 사명, 그, 그 상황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오늘 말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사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말을 하고 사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마음속에 자랑과 또한 회의가 있는지 몰라요.
근데 그걸 가만히 살펴보면은 어, 내 개인적으로 경험하게 되는 안타까움, 내 개인적으로 어, 좋아서 충만해서 하는 자랑과 안타까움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도 바울은 어, 좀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자신이 부르심 받았던 그 소명, 하나님 나를 어디에 쓰시겠다라고 그 했었던 그 상황 외에는 나는 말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저 개인적으로도 뭐 하나님 앞에 부르신, 부르심 받은 그 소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고 특별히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연약한 사람들을 도우라고 하는 그 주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저는 관심이 이것저것 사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가면 되지 않는다는 건 저는 이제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많이 느낍니다. 내가 부르심 받은 그곳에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사람이 회복이 되고 변화가 일어나고 또한 제가 굉장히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다는 기쁨과 감사함에 도, 이렇게 압도되는 그런 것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어, 자신이 부르심 받은 그 일, 복음을 전하고 또 이방인들에게 특별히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것 외에는 자신은 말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수많은 수고를 했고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했지만 그것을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오직 이 복음 전하는 과정 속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만을 드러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삶을 살아나가실 때 수많은 일들을 만나십니다. 수많은 기쁨을 만나시고 수많은 고난을 만나시는데 그때마다 너무나 많은 관심, 너무나 많은 어떤 그 기쁨과 슬픔에 압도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감당케 하시는 그 은혜, 하나님께서 나를 처음에 부르셨던 그 부르심에 입각해서 모든 것을 판단하시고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으시고 붙잡으실 수 있는 것은 붙잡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은 또 복음을 전하는 과정 속에서 자신은 어, 다른 사람들이 복음을 전한 그곳에 가서는 어, 복음 사역을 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 사도 바울 그 앞에도 수많은 전도자들이 복음을 깨닫게 된 사람들이 오순절 이후에 어, 각 지방으로 들어가게 되어서 거기서 이미 복음 전도를 하고 있었고, 사실 로마서를 쓸 때도 보게 되면 이미 사도 바울이 전도한 것이 아니라 그 평신도 선교사들, 평신, 평신도 전도자들에 의해서 이미 로마 교회가 형성이 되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가서 전하게 될 때 그렇게 이미 형성되어 있는 곳에 가서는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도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여받은 그 사명을 깊이 생각하고 사역을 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방인이라고 하면 뭐 모두 다 이방인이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복음을 듣는다는 측면에 있어서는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복음을 들은 사람은 이방인이라고 할 수가 없죠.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도 깊이 가르칠 필요는 있겠지만 복음을 전해야 될 필요는 있는 것은 아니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진정한 이방인들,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계속적으로 그들을 향해서 나아가기를 힘썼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실 여러 가지 말씀을 하고 있지만 이 핵심은 자신의 사명을, 자신의 생활의 방식, 선택의 방식, 내가 무엇을 선택해야 될 것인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어디로 갈 것인가 라고 할 때 자신의 사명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하고 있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순종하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이 얼마나 놀랍고 귀한 일입니까? 인간의 모든 연약함을 다 무력화시키고 인간의 높아지거나 낮아지는 인간의 의를 다 도말하고 하늘에서 오는 하늘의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이 복음을 받았으나 넓은 길을 가지 않고 수많은 길로 뻗쳐나갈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예수님께서 지정해 주셨던 그 길, 예수님이 처음에 나에게 주셨던 복음을 들을 때 나에게 주셨던 그 마음을 가지고 어, 충실한 종처럼, 착한 종처럼 어, 유럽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그리고 그 사랑의 사람들을 향해서 편지를 쓰고 있는 다윗의 어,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오늘 봅니다. 오늘 하루도 지내시면서 우리가 한 주를 또한 마감하면서 세상은 시끄럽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많고 어, 우리가 생각해야 될 바도 많이 있어 보이지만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내가 부르심 받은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에 자그마한 것이랄지도 순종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제도 은혜로 살았고 어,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은혜가 필요합니다. 다시 우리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복음을 통해서 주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축복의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놀라운 특권과 은혜를 얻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복음 안에서 살게 하시고 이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 안에 큰 축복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또한 주님 앞에 각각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말씀해 주셨던 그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좁은 길처럼 보이지만 그 주님의 부르심대로 사도 바울을 이방인을 위한 선지자로 세우셨듯이 사도 바울이 평생에 그 길을 벗어나지 않고 그 길 안에서 선택하며 그 길 안에서 생각하며 그 길 안에서 자랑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사 세상에 감당해야 될 수많은 일들과 세상에 신경 써야 될 수많은 일들 속에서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 일, 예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그 일에 집중하며 내가 처해져 있는 작은 곳이지만 그곳에서 충성하는 신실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착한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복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